첫 배치를 두 판을 했습니다. 예, 근데 그 브론즈 2도 안 돼. 내 생각에는. 아예 너무 못했어. 너무 못했어. 아, 평소 때는 그렇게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한 실버 정도는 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그 블츠로 땡기는 게 너무 어려워. 땡겨! 이게 안 돼. 욕 많이 먹었습니다. 예, 제 의사가 아니에요. 1승 1패를 했지만 1승은 광역버스 제대로 탔고요. 예. 그래서 이번에는 미포로 한번 해보고, 예. 오늘도 파이팅! 탑의 대전의 이주영, 불사의 호흡 서포터 좋다. 불사의 호흡 좋고, 자, 불사의 호흡 한번 잘 맞춰보자고. 오른이고 르블랑이 저기 어디지? 미든가? 모르겠네. 아, 저기 저건가? 오우야, 오우야, 어이, 왜 이렇게 죽어? 야, 큰일 났네. 또. 그래, 니 가는 거 알겠는데 죽는다고. 잡았네. 아, 잡았어, 잡았어. 아이, 잘하고 있어. 야, 씨, 뭐야 이거. 궁이 있었네. 야, 이게 내가 참, 이게 안 된다, 안 돼. 레오나, 너 좀, 나 좀 도와줘. 알았어, 알았어. 갈게, 갈게.
위험해 보이는 눈인걸?
Sorry, sorry, sorry. 잘하고 있어. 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이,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새끼 진짜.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딜이 약하네, 딜이. 궁 잘 쓰고 있어. 기다려봐. 잘 썼잖아. 아까 잘 썼는데. 뭐야, 또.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소환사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죄송요. 오케이, 됐어.
패배.
이거 봐, 내가 너무 못했어. 아유.